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좋아서 쉿 하는 거야. 자, 누구야? 이거 뭐야?
귀여워.
우와, 세아 봐봐. 반짝반짝해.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헤엄치는 것도 비슷해. 가보자, 출발. 엄마 출발.
아까.
<laughs> 마스크 내려줄게, 엄마가.
아, 마스크.
가자. 우와, 세아 이거 봐봐. 이걸 먹는다고?
저거를 약간 데쳐서 데치면 젤리가.
아, 젤리처럼? 아, 이거야?
저거야, 두투.
세아가 안녕 해줘. 안녕. 우와, 간다. 바이바이 하네. 또 나왔네, 세아야. 또 저기 있네. 응. <laughs> 세아가 먹어 하고 줘, 그러면. 먹어. 안녕 해줘, 세아가.
어떡해, 너무 귀여워.
세아, 맥스 친구야. 어? 맥스 친구야.
안 무서워?
어짜. 우와, 안녕 해줘, 세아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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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막, 어머, 어머, 어머. 손가락 막 빨아. 얘 애들이 들어가 해볼래? 아니야? 엄마가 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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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거북이. 어떤 거? 아, 이거 풍선. 이거 하고 싶어, 세아야? 풍선? 이거? 이게 하고 싶어? 이거는, 이거? 사봐봐. 어? 잘해, 저거. 세아야, 풍선은 조금 아까운 것 같아. <laughs> 물? 이거 먹고 줄게. 많이 들어갔네.
엄청 넣었어. 어. 그래서 어제 저걸로 세 끼 다 먹었거든.
아. 밤에, 자기 전에 1시간 맞춰놓고 자.
응? 이놈의 물고기 정말. 근데 있잖아, 한번.
마이다스 호텔?
어.
거기 평일엔 쌌던 것 같아.
평일 그때 보니까 17만 원대?
응.
그 키즈 뭐냐 키즈 카페?
17만 원 맞아, 맞아. 어.
그거 들어가 있는 걸로 해가지고
응. 풀장은 안 하는,
해. 해.
거, 어.
따뜻한 물이 뭐 나온다고 하던데 보니까.
거기가 진짜 놀기 좋아. 응.
근데 추울 것 같긴 해. 왜냐면 몸이 다 담기는 게 아니라 애들 그러니까 조금 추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너무 키즈 카페가 잘 되어 있다.
아, 맞아. 여기까지. 어, 어.
책도 많고.
그리고 나는 안 했는데, 그 구연동화도 해줘.
응.
할머니 같은 사람들이 와서 대교 직원이 와가지고 구연동화인데, 어, 어.
음. 음. 그 시간대를 봐야 되구나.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 애들 데려오기.
응. 그리고 거기 잔디밭이 진짜 그냥 애기 딱 그냥 한 5세 미만으로는 놀기 진짜 좋아.
풀어놓고 놀기 좋고. 어, 어.
푸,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있지? 아빠 어디 있지? 아빠 보여?
어?
어? 아빠 데리러 왔는데?
좋다.
어, 아빠 데리러 왔지. 아빠 어디 있어?
저,
어,
꺼꺼, 꺼꺼, 이거, 꺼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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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꺼.
어. 이거 아빠가 어디 있어, 세아야? 고고. 아빠 어디 있지?
엄마, 아빠.
아빠 왔어? <laughs> 아빠 왔어? 새 아빠지?